좌표 공간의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 x는 y-1은 z 플러스 5, k분의 x 플러스 3은 2분의 y는 마이너스 z가 yz 평면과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 할 때 선분 pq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문제입니다. 일단 요 두 직선이 yz 평면과 만나는 점이 pq니까 x에 0을 대입하면 p의 좌표를 0, 1, 마이너스 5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그 만나는 점을 r로 두고 요 r을 구해보자면 매개변수로 표현해서 x는 y-1은 z 플러스 5는 t라고 두면 r은 t, t 플러스 1, t 마이너스 5인 걸 알 수 있습니다.
아, R을 뭐라고 뒀다고?
R을 두 직선이 만나는 점으로 뒀습니다. 그래서 요 만나는 점이니까 요 r 좌표를 저 k분의 x 플러스 3 요 직선에 대입을 하게 되면 요렇게 나타나게 되는데, 요 두 개를 서로 연립을 해서 t가 3인 걸 구할 수 있고, 요 t를 3을 넣어서 두 개 엮어서 하면 k가 3인 걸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q의 좌표를 0, 2, 마이너스 1인 것으로 알 수 있게 되고, PQ의 길이는 두 점과의 거리를 이용하면 루트 17이 됩니다.
오, 잘했는데 친구들을 위해서 R이 왜 저렇게 된지 한 번만 더 설명해 줄까?
일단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데 두 직선이 그거 만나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요 x는 y-1은 z 플러스 5를 t라고 매개 변수를 두게 되면 요 x, y, z를 각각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또 다른 직선과 만나는 점이 돼서 그 점을 대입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t를 t하고 나머지 변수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